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뉴스9 시작합니다.
공무원 시험 응시생이 정부 서울청사 사무실에 침입해서 성적을 조작한 사건을 수사 중인 경찰이요. 어젯밤 피의자 송 씨를 구속 수감했습니다.
송 씨가 인사혁신처 사무실에 들어갈 수 있었던 건 이 문 옆에 잠금장치 비밀번호가 적혀 있었기 때문이라고 진술했습니다. 김관 기자입니다.
피의자 송 씨는 지난달 26일 밤 9시쯤 정부 서울청사 16층 인사혁신처 사무실에 몰래 들어가 시험 담당자 컴퓨터에서 합격자 명단에 자신의 이름을 넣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경찰은 송 씨를 구속 수감했습니다.
죄송합니다. 직업 공무원 꼭 되고 싶었습니다.
청사 1차 출입문부터 인사혁신처 사무실문, PC 보안체계까지 4단계가 무용지물이었습니다. 특히 인사혁신처 사무실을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은 문 옆에 잠금장치 비밀번호가 적혀 있었기 때문이라는 충격적인 진술까지 나왔습니다. 경찰은 인사혁신처 관계자를 통해 아침 일찍 청소원들이 사무실을 청소할 수 있도록 직원들이 비밀번호를 적어뒀던 것으로 파악했습니다. 이에 대해 조성재 인사혁신처 채용관리과장은 사무실 도어록 옆에 비밀번호를 적어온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. 경찰은 송 씨의 행적상 내부자의 도움이 있었을지 모른다고 보고 관련자들을 소환해 사실관계를 확인할 계획입니다. TV조선 김관입니다.